뒤에는요, 이번에 광주 콘서트에 플래시몹을 같이 하시는 모습인데요. 처음에 저 깜짝 놀랐거든요. 왜 갑자기 춤을 추시지? 임영웅 씨 노래에 맞춰서 이 콘서트를 즐기자라는 의미로 영웅시대 팬분들께서 약속을 하셔서 쉽게 볼 수 없는 플래시몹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저도 하고 싶긴 한데 몸이 <laughs> 한 달 연습을 하셨다고 하는데요. 멋진 모습 함께 보시죠. 없었죠?
창원에서는 없었어요. 고향도 없었어요.
어, 그래서 제가 너무 신기해가지고 이거 어떻게 만드시게 된지 여쭤보려고.
아. 어 아니 너무 조용하고 어쨌든 임영웅 콘서트가 축제잖아요. 그 모든 영시들의 그 저기 그러니까 화합의 장이고.
여기 완전 페스티벌이죠.
그러니까요.
네.
그래서 '좀 더 재밌게 하고 싶다.'
네.
그래서 저희가 기획을 했죠.
그럼 광주에 계신 영웅시대 팬분들이 아, 요걸 해보자라고 아이디어를 내신 거예요?
네. 네네네. 아 네.
어, 그 옆에서 다 춤추고 노래 부르고 막.
네네네네. 그걸 유도하는 거예요, 저희가. <laughs> 같이 해야죠.
오.
우리만 하는 게 아니고. 응.
어, 그래서 약간 저는 아, 역시 호남에 오니까 이분들이 이 가무를 아신다 제가 그랬거든요.
예. 예. 어 아유 그 흥도 있죠, 당연히.
어.
예.
그러니까 지역에 가면 다 특색이 있잖아요.
아 그럼요, 그럼요.
근데 호남에 계신 분들이 원체 소리 좋아하시고 그러셔서 그런 영향인가 그랬었어요.
어 너무 좋아하죠. 예. 그것도 없지 않아 있을 거예요.
음.
<laughs> 그리고 고향도 가고 제가 창원도 갔는데 다 너무 조용했어요.
예.
이게 다 각자 앉아 있고 그래 '아 이건 좀 좀 그래도 다 영시들 만나면 좋긴 하지만 좀 그렇다.'
음.
그래 갖고 이걸 한번 했죠.
임영웅 씨 좋아하기 전후가 뭐가 제일 달라지셨어요, 방장님?
아 저는 진짜 너무나 즐겁고 삶이 너무나 활기차고 건강해지고 진짜 새로 그럼요.
건강해지고요?
새로 소녀가 된 느낌?
너무 멋있는 말이에요.
네. 안 그랬으면 정말 우울증 앓 앓고 있었을 것 같아요.
어. 어. 근데 그 마음이 탁 움직였던 그 순간 기억나세요?
아 저희는 바램, 임영웅 정말 그 첫 소절에 딱 그 어 지금도 눈물 날라 그래.
바램 진 바램을 정말 얘기 많이 하시더라고요. 어, 우시려고 그래요.
<laughs> 아 아니, 아니요.
어머, 어떡해, 어떡해.
<laughs> 아니에요, 아니에요.
아, 그 순간에?
아니 진짜. 음.
아, 위로가 되셨구나.
다들. 어 그럼요.
어, 아, 너무 멋있으세요.
음 <laughs> 아니에요.
근데 즐거워지셨다니까 즐겁고, 아, 역시 광주 북구방언인데 한마디 하세요.
네네네네네. 아.
저 팀에 계시는 분들한테.
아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아 아 아니 뭐라고 말하죠?
어, 고맙다고?
그냥 감사합니다.
<laughs>
다 같이 즐겨 주시기 바랍니다.
네, 화이팅!
<laughs> 네 화이팅!
화이팅! 건행!
<laughs> 예 저희 행사에서 예.
네, 감사합니다.